자, 먹어보겠습니다. 맛이 피자 반, 음, 부침개 반. 치즈 오븐 스파게티를 할 줄은 모르고요. 부침가루가, 이건 찹쌀가루가 들어가니까 좀 더 빵 느낌이 난달까? 음. 그래, 마늘이 들어가니까 풍미가 있네. 음. 황제버섯하고 파프리카가 진짜 조화가 잘 이루어진 것 같아요. 버섯이 이렇게 씹히는 식감이 너무 좋아요. 피자 보면 뭐 이런 거 올라가 있잖아요. 감자 같은 걸로 이렇게 샥 모양 내가지고. 그래가지고 한번 해본 건데. 음, 음, 파프리카 맛있다. 뭔가 좀 안정감을 주는 것 같아, 치즈가. 어, 황제버섯이 이게 그 진짜 먹고 나면은 막 에너지가 막 충전되는 느낌이 있어요. 비타민이 많대요. 음. 라면을 먹는 건지 치즈를 먹는 건지. 사 먹는 거는 이렇게 치즈 많이 안 들어가잖아요. 근데 배불러 이제. 떠오르는 꿈이 하나 있는데 삼십 대 때고, 아무튼 꿈에 이 집에 엄청 어, 세계 연예인이라는 연예인은 다 와 있대요. 그래가지고 제가 <coughs> 아. 음. 연예인들이 엄청 화려하고 예쁜 멋있는 옷들을 막 파티예요, 파티 진짜. 어, 막 음식 먹고 그러는 막 럭셔리한 파티, 파티장이 돼버렸어요. 집안인데. 근데 집이 이렇게 작은데 세계 연예인들이 다 와 있다는 게 되게 신기하잖아요. 그리고 어, 그 철판 요리하는 그런 공간 알죠? 어, 막 예를 들어서 뭐 횟집 느낌 나기도 하고. 근데 그런 철판 요리를 막 철판에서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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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계신 요리사님이 있는데 저기 앞에 계신데 그래서 내가 딱 봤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계신데 키가 엄청 커요. 이 미터는 넘지 않을까? 조금? 근데 모자도 제 키를 험, 어, 백사십구인데 운동을 하면 백오십삼으로 늘어나고, 아무튼 간에 그 모자가, 요리 모자가 내 키도, 내 키만 할까? 내 키보다도 조금 더 크달까? 요리사님이 키가 큰데 요리 모자도 엄청나게 커요. 내가 그 모자 보고서 그, 그러니까 어, 요리사 이렇게 하시는 분이 이렇게 날 쳐다보다가 눈이 딱 마주쳤는데 이렇게 보다가 깼어요. 별꿈 다 있죠. 어, 발 저려. 나 지금까지 무릎 꿇고 앉아있었어. 땀이 막 비 오듯 주룩주룩 흐른다 이제. <laughs> 뭐야, 스파게티 소스가 어떻게 여기 묻어있지? 근데 그 꿈이 뭔 꿈인지는 전 모르겠어요. 대요리사님인가? 혹시 천국의 요리사님이 계신가? 그렇게 커다란 모자. 완전 장인이야, 장인. 그래도 집이니까 이 정도 먹어지네요.
피자 아직 반땅이지? 저게 또 있지. 밖에서는 이만큼 못 먹어요. 되게 조금밖에 못 먹어요. 왜냐면 옷이 이게 고무줄 바지라서 늘어나잖아요. 그러니까 편하게 먹을 수 있어서 좀 들어가는데 밖에서는 옷이 대부분 작아요. 그래가지고 앉으면 더 작아지고 아무튼 그래요. 아, 배불러. 어머머머머, 이거 스파게티 소스에 이거 올리브 들어가 있구나. 어쩐지 피자 맛이 제대로 나더라. 올리브, 올리브 들어가 있네. 그래, 피자, 피자면 콤비네이션이지. 올리브 들어간. 음. 아, 이 버섯 크다. 음. 그래, 버섯, 맞아. 이 향이야. 황태버섯의 향. 역시 나는 깔끔하게는 못 먹어요. 전혀 여성스럽지가 않아. 아, 진짜 잘 먹었습니다. 치울게요. 바이바이. 아우. 음. 내 발목. 뚜둑. 으아.
아직 안 끝났지요. 식사 도중에 영혼들이 있었나 한번 살펴보고 있는데요. 음, 영혼 친구들이 밥그릇하고 어, 컵을 좋아하네요. 건강한 하루 되세요.